자, 이번 스케줄 여러분 알바, 은카, 필리페 루이스 육화 도전, 어, 아마우리 사카 도전 뭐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재물 좀 깨고 갈게요. 골드 깨고요. 아마우리랑 알바를 좋아한다고? 왜? 하나 깨고요. 어, 두 개. 그래, 세 개면 안 까먹지. 어, 루니 어서라. 오랜만이네. 두 개 깨고요. 세 개 깨고요. 비기님 이틀 전에 풀패 이득 보신 분 팬가입했나요? 안 한 것 같은데. 어. 그거 말한, 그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즐라탄 두 장 나오고 풀패 하나에서 즐라탄 두 장에 토레스 하나 나온 거? 그거? 어, 팬가입 안 했어. 자, 됐고, 어, 다 깼고, 아마우리 사카 가면 되냐? 예. 자, 가리개 노가리개 몇 번 팀. 자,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스케줄 신청하실 분들 매니저, 어, 쭈니한테 보내주시고, 모바일이신 분들 밑에 카톡 아이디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고 싶은 거부터 해. 음. 후딱 해라. 버프 끝나기 전에 후딱 가자. 어. 루시우님 어서오세요. 그럼 열한 시 다 돼갑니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마음대로 갈게. 그러면 간다. 어. 한 번, 두 번, 셋에 반더바르트부터 일단 사카 가고요. 그렇지, 사카 붙었고 뭐 이 정도에 뭐 가볍게 붙지 뭐 그냥 붙지 뭐. 음. 가볍게 그냥 뭐 붙여주고 반더바르트 사카 성공하고요. 그 다음에 아마우리 바로 갈게요. 사카 천만원. 하나, 둘, 셋에 붙이고요. 예. 요것도 뭐 가볍게 붙죠? 깔끔하게. 아마우리 사카 팔백육십만원 두 장째 성공. 예, 깔끔하고요. 예, 좋고요. 가볍게 붙이지. 예. 그 다음에 필리페 루이스 바로 가보고요. 예. 예. 바로 가. 어. 흐름을 가-, 끊으면 안 되죠. 하나, 둘, 셋에 또 바로 붙이고. 음, 음.
예, 이거 터지고, 예, 알바가 붙을 것 같죠, 여러분들? 알바, 호르디 알바. 어, 포커전이 어서와라. 어. 형 부탁인데요. 알바는 재물 사주세요. 그럼 재물을 더 사놔야지, 임마. 재물 몇 개? 어, 형 카톡 닉네임 신청해야. 어. 재물 아시는 분들 있어요? 재물? 재물 아는 애들 있니? 재물 좀 보내줘. 엔냐에 재물 없어? 은카 재물도 된단다. 재물 긴말 왔어. 잠깐만. 나이스. 이도성. 야, 도성이 싸네. 오. 도성이 싸. 좋아. 박요한. 아, 사삼은 안해. 음. 사카 십팔만원 괜찮아. 어, 좋아. 요거 깨고 가겠습니다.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추천 좀 부탁드리겠고, 예. 뭐, 필리페 루이스 빼고 다 성공했고, 어, 사카들 비싼 것들 다 성공했으니까, 뭐, 쭉쭉, 어, 재물 깨고, 알바도 마무리 기가 막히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깨주고요. 약간 똠양꿍 스타일로 생겼다. 똠양꿍. 잘가. 음. 어, 똠양꿍 친구 잘가. 보내주고요. 그렇지, 잘가. 음. 도성이 잘가. 음. 빠이 짜이찌엔. 그렇지. 월드컵 때 중계방송 해주세요. 예, 중계권 따면은 아프리카에서 따면 해드릴게요. 가겠습니다. 가리개 노가리개 몇 번 팅. 필리핀 터졌는데 사카 두 개가 붙었어. 아마우리 사카, 반더바레트 사카 천만원 팔백구십만원짜리. 음. 내 마음대로 갈게. 그러면 늘 하던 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튕기고 바로 붙여. 그냥 붙여 뭐 또. 예. 이거 붙으면 십이 득이죠? 그렇죠? 총 세 개 성공. 다섯, 네 개 중에 총 세 개 성공. 축하한다. 음. 형이 이 등 많이 봐줬다. 어. 총 네 개 강화 갔는데 세 개 성공. 어. 어. 자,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음.
야, 구단같이? 오, 괜찮아. 어. 강화 성공률 칠십오 퍼센트. 어. 이게 바로 비제이 빅윈이죠. 강화도 한번 뭐, 어, 붙기 시작하면 뭐 말릴 수 없게 붙죠. 어, 축하한.